포로로 잡혀갔던 백성들이 고레스의 등장으로 인하여서 정말 기적적으로 이 땅에 다시 돌아오게 한 그런 역사, 우리가 에스라를 통해서 이렇게 묵상을 하는데, 정말 그런 엄청난 그런 그 페르시아 제국의 그 왕의 그 조서로 인해서 이들이 돌아왔고, 그들은 이제 그곳에 와서 그 첫 해부터 일곱째 달에 그들은 제단을 쌓고 거기서 예배를 드렸고, 그 다음 해 이제 둘째 달부터 이제 그들은 이곳에 온 목적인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재건하는 일을 시작하는, 그렇게 굉장히 순조롭게 일이 진행되기를 되고 있었습니다. 어저께까지 본문에 우리가 그것을 보게 되었는데, 참 이렇게 그 모든 배경 배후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이들을 보내셨고, 이들은 그 땅에 와서 이제 이렇게 다시 정착을 하면서 차례대로 이제 하나님께 예배를 회복하고 있는 중에 있었습니다. 그렇게 쭉 일사천리로 일이 진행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4장부터 드디어 그들이 두려워했던 그 주변의 그 세력들이 이제 그 일을 방해하기 시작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들의 대적들이 구체적으로 이제 언급이 되고 얼마나 그들이 집요하게 그 일을 방해했는지 이야기가 이 에스라 4장부터 에스라 끝까지 또 느헤미야 전체까지 계속 이 이야기가 그 배경에 깔리게 됩니다. 즉 다시 말해서 이제 이 스룹바벨과 예수아가 제일 먼저, 즉 여호수아가 이렇게 두 사람이 리더로서 이 포로 1차 귀환에 돌아오지 않았습니까? 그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쭉 이 느헤미야 때까지 이제 시간으로 따지면 한 150년 정도 기간이 되거든요. 그때까지 계속해서 이 비슷한 사람들이 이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시 재건하는 것을, 그 공동체의 재건을 이렇게 구체적으로 방해한 그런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셨어도 현실이 녹록치 않았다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라고 굳게 믿고 시작을 한 일도 일사천리로 안 될 때가 많이 있죠. 많이 있는 게 아니라 사실은 거의 대부분의 일이 이렇게 항상 현실에서는 반대에 부딪히게 되고 도전을 직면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맙시다. 그래서 뭔가 하려고 하다가 뭔가 이렇게 저지를 당하게 될 때 우리는 주춤하게 되고 쉽게 낙심하게 되고 또는 포기하기까지 이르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렇게 쉽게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안 되는 것이, 특별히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그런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라면 많은 대적들 가운데서도 저항 가운데서도 끝까지 그 일을 믿음으로 관철을 해야 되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여기 오늘 4장 1절 다시 한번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그렇게 얘기하죠. 예, 다시 포로에서 돌아왔던 그 골라, 어저께 말씀드렸던 골라라는 그 단어가 또 여기서 쓰여집니다. 그 사람들이 즉 이제 참된 이스라엘이라는 것이죠. 그죠? 다시 이스라엘의 공동체를 세우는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한다라는 이야기를 이 대적들이 들었다. 근데 그 사람들을 공동체를 다시 표현하기를 유다와 베냐민이라고 표현하죠. 그죠? 유다 족속과 베냐민 족속이 중심이 됐죠. 돌아온 사람들 중에. 그 안에는 물론 레위 지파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 그 사람들이 주축이죠. 그 사람들만은 아니지만 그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그 사람들이 다시 와서 이스라엘의 공동체를 세우는데 그들의 대적들이 그 소식을 듣고서 스룹바벨 앞에 나왔어요. 그렇죠? 예, 우리도 끼워달라. 그냥 대놓고 반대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도 함께 건축하기를 원한다. 우리도 돕겠다. 그리고 우리도 너희같이 너희 하나님을 찾는다. 예배하는 자들이다. 이렇게 자신들을 소개합니다. 얼마나 참 혹하는 얘기입니까? 그렇죠? 너무너무 정말 이렇게 그렇지 않아도 인원이 적은 데다가 이 성전 건축이 얼마나 많은 자원이 필요하고 인력이 필요하고 그런 일인데 얼마나 고마운 얘기입니까? 그렇죠? 그 땅에 먼저 와 있었던 이 사람들이 돕겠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정체를 얘기하죠. 이 사람들이 뭡니까? 앗수르 왕 에살핫돈이 우리를 여기에 보냈다. 이 에살핫돈이라는 이 앗수르 사람은, 왕은 지금 와 있는 이 포로 1차 귀환된 이 스룹바벨 여호수아 때랑 비교해 보면은 한 150년 전에 이미 와 있는 사람들이에요. 이 이야기는 열왕기하 17장에 자세하게 나옵니다. 거기 보면은 이 앗수르 제국이 어떻게 했습니까? 북이스라엘 사람들, 사마리아 사람들 중심으로 해서 포로로 끌고 가고 그 땅이 비니까 그 안에 자기네 사람들로 채워넣습니다. 즉 이방인들로 채워넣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150년 전에 이미 와서 살고 있었던 이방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결국은 나중에 사마리아 사람들까지 연결되어지죠. 근데 그뿐만이 아니죠. 이들이 와서 그 땅을 하나님의 사실은 백성들의 땅이었는데 불순종하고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기 전에 이미 벌써, 그렇죠? 하나님 앞에 정말 많은 그런 우상을 섬겼지만 결국은 이렇게 정말 끌려간, 모든 사람들이 끌려간 다음에 거기에 이렇게 심겨진 사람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섬겼겠습니까?
그들이 거기 와서 많은 어려움들이 있으니까 거기에 그 이스라엘 제사장을 보내서 그들한테 하나님을 섬기는 예를 가르칩니다. 그런 내용이 이제 열왕기하 17장에 나오는데 그들이 배워요. 여호와에 대한 신앙을 배우긴 하는데 그들이 가져온 많은 신상들과 우상들을 함께 섬기게 되죠. 그래서 이 그룹이 종교 혼합주의 아주 그냥 아주 대표적인 인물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150년 정도 이렇게 내려온 거예요, 벌써. 그러니까 자기들 나름대로는 하나님을 섬기는 거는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지만 이들은 하나님도 섬기고 다른 우상도 섬기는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자기들 입장에 볼 때는 이렇게 정말 70년간 끌려갔던 사람들이, 남유다 사람들이 돌아왔으니까 뭐 좋은 뜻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결국은 같은 하나님을 섬기는데 우리가 같이 일하자, 이렇게 굉장히 순진한 그런 제안을 하는 것이죠. 그렇지만 스룹바벨과 예수아는 그들의 의도를 간파합니다. 우리가 홀로 하겠다. 너희랑 아무 상관없다. 그렇게 매정하게 그 일을 딱 끊습니다. 우리가 인간적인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런 호의를 끊기가 쉽지 않죠. 그렇지만 이 스룹바벨과 여호수아는 굉장히 영적인 통찰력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었던 것 같죠. 그들의 그 신앙이 순수하지 않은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타협했을 때 결국은 자기들이 조상들이 멸망했던 그 길을 또다시 가는 길이기 때문에 결코 그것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이 망한 이유도 다시 돌아온 이유도 그리고 지금 와서 성전을 세우려고 하는 모든 이유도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 목적과 절대로 정말 이렇게 맞지 않는 이 사람들과 타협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아무리 힘들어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목적만 중요한 것이 아니죠. 수단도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우리가 이것저것 그냥 아무거나 다 붙여가지고 그냥 이루기만 해서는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그렇게 세워지지 않죠. 하나님의 나라는 십자가의 순종을 통해서만 생겨지는 줄 믿습니다. 세상의 방법으로 세상의 여러 가지 그런 사람들의 술수와 손을 잡고 세워진다 한들, 성전이 세워진다 한들 그 신앙이 제대로 가겠냐 이거죠.
이 일에 그들은 너무나도 이제 큰 이제 그런 그 적개심을 이제 갖게 된 것이죠. 그래서 결국 4절부터 1호부터 그 땅 백성이 거기 먼저 와 살던 그 사람들이, 즉 사마리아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유다 백성의 손을 약하게 했다, 낙심하게 했다, 그리고 그 건축을 방해했다, 위협하고 협박하는 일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게 바사왕 고레스 때부터, 이때부터죠. 고레스 때부터 시작해서 바사왕 다리오까지 약 16년 정도까지 관리들한테 뇌물을 주어서 그 계획을 막았다는 거예요. 성전을 기초만 놓았는데 그 이상 진전이 되지 않도록 막았어요. 뇌물로 막았어요. 자그마치 16년 동안 막았습니다. 다리오가 즉위할 때가 520년, BC 520년이에요. 성전이 완공되는 것은 516년입니다. 다리오가 즉위한 데 4년 후에 성전이 완공은 돼요. 근데 그 앞에 16년 동안 막혀 있었어요. 이때 하나님께서 누구를 보내십니까? 두 선지자를 보내시잖아요. 학개와 스가랴를 그때 보내시는 거죠. 그들을 낙심한 그들한테 다시금 하나님께서 힘을 실어주시고, 결국 그래서 다리오를 지난 다음에, 다리오가 즉위한 다음에 4년 후에 결국 성전은 완공이 됩니다. 근데 그게 쉽게 그냥 지어진 것이 아닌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된다는 것이죠. 이렇게 오랫동안 집요하게 그것을 방해한 세력들이 결국은 그 많은 그런 고난을 줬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게 됩니다. 사실 이제 그 이야기가 5절에 그렇게 얘기하고 계획을 막았는데, 그게 사실은 이제 6장, 6절부터 쭉 뒤에 건너뛰어가지고 4장 맨 끝절 24절, 사실 그 5절이 맨 끝에 절 24절과 연결되어져요. 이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전 공사가 바사왕 다리오 제2년까지 중단되니라. 이렇게 연결이 돼야 돼요. 그게 이제 성전에 대한 이야기고요. 그 사이에 6절부터 23절까지 이야기는 사실은 성전 건축과는 좀 다른 이야기가 끼어져 있어요. 중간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좀 헷갈리는 본문이에요. 이게 4장이. 그 안에는 다리오 왕 그 이후에 왕들이 두 명이 더 나옵니다. 아하수에로라는 사람하고 아닥사스 왕이라는 사람들이 나와요.
다리오부터 한 30년, 35년 뒤에 왕이 되는 아하수에로 왕과 그보다 더 한 20년 뒤에 왕이 되는 아닥사스 왕 이야기가 나오면서 훨씬 뒤에 이야기를 그 사이에 끼워 넣은 거예요. 그래서 성전 이야기랑 좀 다른, 즉 그 중간에 가장 중요한 얘기가 예루살렘 성벽을 쌓을 때, 즉 에스라 시대와 느헤미야 시대 때의 이야기를 그 사이에 끼워 넣습니다. 시대는 다르지만 내용은 비슷합니다. 어떻게 같습니까? 즉 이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들의 어떻게 그들이 계속해서 다른 이슈로도 계속해서 이렇게 반대를 했는지를 기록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자, 6절부터 볼까요? 아하수에로가 즉위할 때에, 말씀드린 대로 다리오보다 한 35년 뒤에 왕이 된 사람인데, 아하수에로 누가 기억나죠? 이게 바로 에스더랑 연결되어지는 왕이에요. 에스더서의 때 나왔던 사람입니다. 페르시아 제국의 왕이죠. 그가 즉위할 때에도 그들이 글을 올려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을 고발했다. 구체적인 내용은 나오지 않지만 아하수에로 왕 때도 이 같은 부류의 사람들이, 즉 사마리아 사람들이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을 고발하는 고발장을 보냈다는 거예요. 성전이 이미 완공되었지만 계속해서 이 예루살렘 성전의 어떤 그런 그 중심으로 해서 이 공동체가 세워지는 거에 대한 반대였겠죠. 그렇죠? 그런 기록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7절엔 그 다음에 또 한 20년 후에 아닥사스 왕 때 이야기를 또 합니다. 이 아닥사스 왕이 바로 에스라와 느헤미야 시대 때 페르시아 제국의 왕이었어요. 그래서 쭉 느헤미야 때까지의 그 배경에 그 왕이 되는 사람입니다. 그때 또 구체적인 그런 또 반대 상소문을 보낸 그 이야기가 이제 7절부터 23절까지 구체적인 내용이 나옵니다. 이들이 이제 계속해서 그 반대하는 글을 쓰는 거죠. 고발장을 보내는 거예요. 근데 고발한다, 이 고발이란 단어가 시트나라는 단어인데, 거기서부터 이제 사탄이라는 단어, 이 사탄이라는 단어의 유래, 그 어근과 연결되어지는 단어예요. 그래서 사탄, 그렇죠? 사탄의 그 원뜻은 고발하다, 고소자다, 그런 뜻이죠. 예. 계속해서 이렇게 정말 그 트집을 잡고 계속 이렇게 비방하는 그런 자의 아주 그냥 우두머리가 바로 사탄인 것이죠. 이들이 결국은 이제 사탄 노릇을 한다, 그렇게 이제 연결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아닥사스 왕 때는 어떤 일을 했습니까? 거기 보니까 7절, 8절에 이름이 좀 달라요. 그렇죠? 편지를 쓴 사람들이 이름이 다릅니다. 이제 7절에는 비슬람과 미드르닷과 다브엘과 그의 동료들이 글을 올렸다. 그 글을 아람 문자와 아람 방언으로 썼다. 그 당시에 이제 그 공용어죠. 페르시아 제국의 공용어가 바로 아람 방언이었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시죠? 성경, 구약 성경은 히브리어로 쓰여졌습니다. 대부분이 전체적으로 거의 다 99%가 히브리어로 쓰여졌어요. 가끔씩 이렇게 아람어로 쓰여진 곳이 나오는데 바로 여기 에스라 4장 7절부터 뒤에 6장 18절까지 아람어로 쓰여졌어요. 그리고 7장 12절부터 26절도 아람어로 쓰여졌어요. 굉장히 특이한 부분이죠. 왜 이렇게 갑자기 아람어로 이제 바꿀까? 그게 이제 이렇게 구체적으로 그들한테 정말 아닥사스왕한테 보낸 조서가 아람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그런 어떤 진정성을 더 어떤 이렇게 드러내기 위해서 그렇게 아람어로 쓰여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문체가 좀 다른 것이죠. 언어가 달라지니까. 네. 8절에 보면은 그 앞에 7절에 사람들하고 좀 다른 이름이 나와요. 그렇죠? 방백 르훔과 서기관 심새가 아닥사스 왕에게 올려 예루살렘 백성을 고발한 그 글에 또 다시 한번 나오죠. 방백 르훔과 서기관 심새와 그의 동료 디나 사람. 그리고 쭉 사람의 이름이 한 10명 정도가 나와요. 아바사 사람, 다블레 사람, 아바세 사람. 잘 우리가 들어보지 못한 이 다 지명 이름이에요. 아렉, 바벨론, 수산, 대해, 엘람. 지명 이름들, 거기에 대표 사람들과 10절에 존귀한 오스납발이라는 사람, 이 오스납발이라는 사람, 이런 여러 사람들이 이제 나와서 그 이름들이 쫙 나오면서 이 사람들의 이름으로 이렇게 고발장을 보내는 거죠. 그래서 7절과 8절을 하나의 고발장으로 보는 학자들도 있고, 이름이 다르니까 두 개의 고발장으로 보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아닥사스 왕 때도 이렇게 아주 앞에 이야기보다 더 구체적으로 고발장을 써서 이 백성들을 모함하는 그런 무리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특별히 여기 8절부터 시작되는 방백 르훔, 이 사람이 아마 그 당시에 그 유다 땅의 어떤 그런 방백 역할을 했던 것 같습니다. 방백이라면 이제 총독 정도가 되겠죠. 그 사람이 아닥사스 왕 때, 즉 에스라와 느헤미야 시절 때에 주동이 되어서 여러 사람들의 이름을 다 언급하면서 이 사람들의 그 지명과 이름이 다 연결이 여기 뒤에 이제 10절 끝부분에 보면은 유브라데강 건너편 다른 땅에 옮겨둔 자들과 함께 고발합니다. 혼자 이름을 하지 않고 있잖아요. 그 당시에 많은 유력한 사람들의 이름을 다 이렇게 죄다 모아서 그 전체 사람들을 유브라데강 건너편 다른 땅에 옮겨진 사람들로 표현하는 것이죠. 그 페르시아 제국 입장에서 봤을 때 유브라데 강의 서쪽에 위치한 사람들인 거예요. 물론 이제 그 페르시아 제국의 근처에 있는 사람들도 있지만 이것이 우리만의 뜻이 아닙니다. 그런 얘기죠. 그렇죠? 예, 당신의 그 수하에 있는 이 유브라데 강 건너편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다 함께 이렇게 생각하고 왕에게 이렇게 간언을 합니다. 그래서 이 조서에 어떤 힘을 싣기 위해서 이렇게 사설이 길지요. 그렇게 하면서 구체적인 내용은 이제 내일 본문에 나옵니다. 11절부터 24절, 3절에 나오죠. 그 이제 내일 우리가 보기로 하고, 이렇게 아주 집요하고 끈질기게 대를 이어서 계속해서 이 유다 공동체가 회복하는 것을 방해한 세력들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는 세력들이 부지런하죠? 끈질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늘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 있고 하나님을 찾고 예배함과 동시에 순진해서는 안 돼요. 그렇죠? 분별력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순수해야 되지만 아무거나 덥석덥석 받고 손잡고 그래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물론 세상 속에 있으면서 세상 사람들을 사랑해야 되죠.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말씀을 전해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신앙의 그 중심을 잘 지키기 위해서 내가 거룩해야 되고 내 주변의 사람들이 이 거룩함으로 나올 수 있도록 우리가 그렇게 영향을 미쳐야지, 주변의 사람들한테 영향을 받아서 그들의 그런 정말 타협하는 신앙들을 본받아서 본질이 변질되어서는 안 됩니다. 분별력을 가져야 돼요. 아닌 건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의 일들을 우리가 감당할 때 늘 도전이 있음을 우리가 잊지 맙시다. 그게 정상이다 라고 생각합시다.
세상의 그 흐름을 역류하는 것이 신앙이라고 우리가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제자리 걸음하는 것은 계속 처지는 거나 마찬가지죠. 그렇죠? 거슬러 올라가야 되니까. 그렇죠? 연어가 마치 강을 거슬러 올라가듯이 세상의 그 흐름과 거슬러 올라가야 되니까 이렇게 많은 도전과 어려움들이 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늘 정상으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 안에서 계속 하나님께 힘을 얻고 버텨내야 됩니다. 이겨내야 됩니다. 그들이 끈질긴 것처럼 우리도 더 끈질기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우리의 그 거룩함을 계속 더 키워 나가야 되는 것이죠. 그 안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임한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학개도 보내주시고 스가랴도 보내주시고 다시 또 에스라도 보내주시고 느헤미야도 보내주시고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주시면서 말씀을 주시고 이때 그때 그때마다 또 도움을 주시고 그렇게 해서 그렇게 반대 속에서도 성전이 완공되었고 성벽이 재건되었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공동체가 세워졌다는 것을 우리가 역사적으로 확인하는 것이죠. 아까 제가 시작할 때 읽어드렸던 그 구절이 바로 우리 에베소서 6장 말씀이죠. 6장 10절부터 제가 읽어드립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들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이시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우리의 영적인 싸움에 임합시다. 특별히 여기에 악한 자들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오늘 이게 바로 이 고발장이 다 불화살 같은 것이죠. 그렇죠? 옆에서 험담하고 비방하고 모든 그런 악한 말들이 다 불화살 같은 것들이죠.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불화살을 막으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다 싸운 다음에 우리가 서야 됩니다. 마지막에 우뚝 서야 될 사람들이 바로 우리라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 쉽게 포기하지 맙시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귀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우리의 갈 길을 또 보여주시고 또 우리를 또 아버지 또 힘을 얻게 하시는 데 감사합니다. 주님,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움을 받는 일이 녹록하지 않을 때마다 오늘 본문을 또 기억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낙심될 때마다, 반대에 부딪힐 때마다 우리가 정말 아버지 쉽게 포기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너무나도 시기하고 정말 적대시하고 방해하는 세력들이 늘 있음을 우리가 잘 기억하고 그 안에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더욱더 굳게 세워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일인데 왜 이렇게 어렵냐, 그렇게 우리가 한탄만 하고 있지 않게 도와주시고 주님을 섬기고 공동체를 세우는 일에 더욱더 힘을 낼 수 있도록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더욱더 힘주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욱더 아버지 정말 아버지 힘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